안녕하십니까, Dk입니다. 이월 삼십일일 현대자동차는 유튜브 채널 등을 통해 새로운 아이오닉 파이브를 공개했습니다. EV 전용 플랫폼을 사용하는 최초의 글로벌 전략 차량인 아이오닉 파이브는 국내와 마찬가지로 해외 자동차 전문 매체들도 월드 프리미어 기사를 보도하고 있는데요. 테슬라의 본고장인 미국 매체 모터트렌드는 여러분이 만나게 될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모델은 디자인의 새로운 시대를 열 것으로 평가했고, 모터원은 대형 에스유브이인 펠리세이드보다 긴 휠베이스가 인상적이며 실내 터치 포인트의 상당수가 재활용 소재로 만들어진 부분이 색다르다고 보도했고, 또한 카스쿱은 현대차의 새로운 아이오닉 파이브의 펑키한 팔십 년대 공상과학 영화의 분위기를 자아낸다고 표현했습니다. 현지 여론의 반응도 뜨거웠는데요. 빨리 직접 차량을 보고 싶다. 폭스바겐이 이런 모습을 보여야 한다. 차량의 전반적인 라인이 매우 신선하다. bmw 아이엑스를 완전히 이겼다. 내 돈을 가져가. 미국에 올 때까지 기다리기 너무 어렵다. 외관이 너무 마음에 든다. 이제 테슬라는 긴장하고 있을 것이다. 등 좋은 반응을 줄을 이루었습니다. 출시와 동시에 소비자들의 뜨거운 반응이 이루어진 아이오닉 파이브가 국내선 첫날 사전 계약으로 역대급 수치를 기록했으며 이만 삼천칠백육십 대가 계약이 되었고, 이는 지난 이천십구 년 육 세대 그랜저 페이스리프트가 보유하고 있던 기록을 넘어선 수치입니다. 또한 유럽에서도 퍼스트 에디션 초도 물량이 완판됐으며 글로벌 시장 문의는 무려 이십삼만 건에 이른 것으로 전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의 한 언론 매체는 삼월 사일 한국의 난기류와 불안의 이브이해라는 제목으로 다음과 같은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한국의 자동차 및 배터리 산업은 이천이십일 년이 전기 자동차의 첫 해가 될 것으로 예상했지만 배터리 업계 내에 일련의 화재와 심각한 대립을 포함하여 난기류와 불안이 소용돌이 치고 있고, 아이오닉 파이브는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 가솔린 연료 차량으로 세계 시장에 데뷔한 소형차인 현대 포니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으며, 앞으로는 현대자동차와 그룹 기업인 기아를 위해 개발된 EV 전용 플랫폼인 이지엠피를 도입했다고 전하고 있으며, 현대자동차의 신차 예약에 대해 첫날 신청 건수가 사상 최고였다. 하지만 이 매체는 이천이십 년에는 한국 자동차 시장의 두 가지 변화를 언급하며 하나는 하이브리드 차량의 인기에 대해 설명했고, 두 번째 한국 시장에서는 테슬라의 매출이 강력하게 증가하였다면서 비꼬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국내 판매량은 만 천팔백이십육 대로 전년도 대비 사 점 구 퍼센트 증가하면서 현대차 그룹은 절망적이었다. 이천 년대 이후 글로벌 시장에서 판매량이 급격히 증가했지만 친환경 차량에 대해 대응이 느려졌다. 특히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전환이 지연되고 있다는 평가가 많다라고 전하고 있는데요.
보고 계십니까? 이 표는 스웨덴 친환경차 정보 제공업체 이브이세일즈의 이천이십 년 지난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포함한 전 세계 전동화 차량 판매 집계 순위입니다. 제조사 순위에서도 일본 브랜드들은 저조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테슬라가 일 위를 차지한 가운데 현대차는 십일 위, 기아는 십이 위에, 일본 브랜드 닛산은 지난해 칠 위에서 십사 위로 추락했고 도요타도 십 위에서 십칠 위로 떨어졌습니다. 다른 제조사들은 순위에도 들지 못했습니다. 도요타가 고체 배터리 관련 특허를 다수 확보했지만 당장 완성차 개발에 나서기에는 어렵다는 시각입니다. 업계는 도요타가 가진 기술이 실험실 수준에 그치는 만큼 실제 차량 개발이나 양산까지 추진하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일본에는 기존 내연기관 자동차를 개조한 범용 전기차만 있을 뿐이고 그나마 대부분 구형이라며 현대차의 전용 전기차가 출시되면 경쟁이 불가능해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내연기관 자동차 시대 현지 브랜드 텃세에 밀려 일본 승용차 사업을 접었던 굴욕을 미래 친환경차 시대를 맞아 십이 년 만에 씻어낼 기회라며 시장 선점을 위해 현대차가 일본 진출에 속도를 낼 가능성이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다만 현대차 관계자는 일본 시장 재진출 여부에 대해 신규 잠재 시장에 대해서 늘 열린 자세로 관찰하고 있다면서도 일본 승용차 시장 재도전에 관련해 아직 확정된 사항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 기사의 일본 현지 반응입니다.
코나 이브이의 발화 문제를 배터리 전량 교환을 지원한다고 합니다만 이 차량도 또한 불타는 게 아닐까요?
꼭 흐지부지되어 애플 자동차의 현대 조립 이야기를 부활시켜 봅시다. 철저하게 비용 절감을 요구하고 부실 작업 리콜 사태 발발. 책임의 전가로 서로의 애플 자동차의 신뢰성 실추. 이를 거들떠 보지도 않고 일본은 전체 개체에 반겨. 미래의 모습이 이렇게 된다.
배터리의 급속 충전에 문제가 있는데 그 원인조차 탐구할 수 없는 회사 차량은 살 수 없다.
일본 자동차 업체들도 위기 관리하지 않으면 일장기 업체의 전철을 밟게 된다.
조선에 대해 여러분의 의견은 바보 취급하는 것이 많지만 스마트폰의 예도 있다. 어쨌든 일본의 기술의 우수한 인재는 빼앗기지 않도록 부탁드립니다.
타이거가 완치되면 선물로 최적이군요.
한국은 불상, 역사적인 명차가 전혀 없다.
열심히 만들어 엔진이 타오르는 한국차, 멋진 연출이다. 리콜하면서도 출하 판매하는 것도 재주.
현대차를 구입한 일본인은 없다고 생각한다. 불필요한 문서 데이터의 낭비.
일본 이브이는 성능, 디자인도 나쁘다. 이 상태로는 스마트폰과 반도체에서 참패한 전철이 된다. 이번에야말로 지지 않도록 더 열심히.
차량 화재가 국내 열다섯 건, 리콜 후 화재. 하나도 안심할 수 없다.
그리고 타이거 우즈는 어떻게 사과?
예약이 들어간 것이고 팔린 것은 아니다.
바로 현대 이브이의 붕괴의 원년이다.
옆에서 보면 폭스바겐 자동차로밖에 보이지 않는다.
우즈, 배상금 지불할 생각 마라.